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진 너희는 모두 나에게 오너라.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에게 배워라. 그러면 너희가 안식을 얻을 것이다. 정녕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오늘 복음 안에는 고생이라는 하나의 주제와 안식이라는 다른 주제가 나옵니다. 사실 사람마다 저마다 내면에 품고 있는 자세와 태도가 달라서 저마다 느끼는 고생이 다르고 저마다 느끼는 안식이 다릅니다. 제가 병원을 조금 일찍 나온 건 사실은 의사쌤이 더 오래 있게 하려고 했지만 제가 좀 빨리 수습해서 나왔습니다. 그저 받아먹기만 하는 생활, 무료하게 시간을 보내는 그 안에서의 삶이 저에게는 오히려 고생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치 않은 팔이라도 내가 알아서 내 거 해먹고 내 거 챙기고 사는, 그리고 최소한의 내 몫을 하는 삶이 저에게는 도리어 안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정반대인 사람도 있겠죠. 그럴 기회만 노리고 찾아다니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이때다 싶어서 더 많은 시간을, 필요치도 않은 시간을 더 휴식이라는 것으로 치장해버리고 자기가 해야 될 것도 남에게 떠맡기고 살아가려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사실 세상 사람들이 안식이라고 찾고 다니는 것은 그러한 유형입니다. 돈을 왜 그렇게 벌고 싶어 할까요? 자기 주제에도 맞지 않는 돈을. 왜냐하면 그 돈이 나에게 가져오는 세속적 안식을 만끽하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이면에 하느님이 우리에게 주시려는 것을 안식이라고 생각지 못하고 반대로 그것을 고생이라고 여기는 거죠.
저는 최근 들어서 대구에 나갈 때마다 요 병원 때문에도 운전을 해야 됐고 뭐 나갈 일이 있었지만 이제는 그 복잡한 도시 생활이 저에게는 고생스러움이 되어버렸습니다. 예전에는 제가 어릴 때는 어떻게든 시내를 한번 나가보고 싶고 그 동성로의 그 활기를 느껴보고 싶고 이런 마음이 내면에 가득했다면 지금은 이제는 동성로에 사람이 없어요. <laughs> 없는데도 가보마 복잡합니다. 나서는 길도 복잡하고 차도 많고 사고 걱정도 나고 오히려 초전이라는 곳에 완전히 적응을 해버린 거죠. 그러니 이제 또 하느님께서 필요한 곳으로 옮기시겠지만, 제가 말하고자 하는 주제는 이렇게 사람들의 내면마다 고생과 안식에 대한 관념이 서로 다르다는 데 있습니다. 문제는 하느님이 우리에게 주시려는 것이 달라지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고생은 무엇인지를 배워야 하고, 그분이 우리에게 주시려는 안식은 무엇이며 그것을 어떻게 얻는지를 배워야 합니다. 아까 제가 세상에서 사람들이 안식이랍시고 추구하는 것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제일은 돈이니라. 돈을 기반으로 해서 권력을 추구하고 명예를 추구하고 온갖 아름다움을 추구하고 그런 것들을 다 욕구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서 자신이 안식을 누린다고, 내가 그 모든 것을 거머쥐음으로써 나 스스로를 우상화함으로써 내가 세상의 신이 될 수 있고, 그리고 그때야 나는 안식을 누릴 수 있을 것이다. 내가 원할 때 사람들을 부려서 필요한 물품들을 가져오게 하고, 한밤중에라도 뭐가 필요하면 사람들을 불러서, 요즘 한 연예인이 그것 때문에 지금 난리가 났죠. 그렇게 다른 이들을 뭐처럼 부리려다가 이제는 도로 당하고 있습니다. 그죠? 하느님의 입장에서는 그것이 고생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안식이라고 추구하는 여정을 하느님은 고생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직까지 신앙의 내면적 경향이 올바로 형성되지 않은 사람은 하느님에게 기도랍시고 이렇게 합니다. 하느님, 제가 지금 사업이 안 돼가 너무 고생스럽습니다. 돈 좀에만 더 벌게 해주시면 내가 쉴 수 있을 텐데요. 하지만 하느님은 그에게 이렇게 말하고, 말하고 계십니다. 얘야, 너는 지금 오히려 더 스스로의 고생을 가중시키려고 노력하는구나. 내가 너에게 바라는 삶은 그게 아니다. 나는 내가 내려놓기를 바란다. 왜 사서 고생을 하려고 하느냐?
자, 이제 고생에 대한 관념이 어느 정도는 해소가 되었으리라고 생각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는 안식을 바라봅시다. 무엇이 안식이냐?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저 더 많이 가지고 내가 욕구하는 걸 내 마음대로 써버리고 내 마음대로 행하는 것이 안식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하느님이 우리에게 선물해 주시려는 안식은 무엇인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매일 아침마다 육 킬로미터씩 달려야 하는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 그리고 그 과제를 이행하지 않고 매일같이 쉬고 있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요즘 제가 그렇게 살아요. <laughs> 예전에는 팔 다치기 전만 해도 어떻게든 아침에 나가서 뭐, 어? 이, 뛰고 왔거든요. 근데 지금은 팔 아프다는 핑계로 그렇게 안 하고 있으니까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예. 살 것 같습니다. 근데 자, 나중에 내가 반드시 치루어야 하는 시험이 있습니다. 그 시험은 무엇이냐? 삼 킬로미터를 뛰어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육 킬로미터를 나날이 뛰던 사람에게 삼 킬로미터를 뛰라는 요구는 쉼이 됩니다. 맞죠? 아니, 매일같이 육 킬로미터를 뛰는 사람한테 삼 킬로미터 고작 뛰고 오라고요? 아이고, 뭐 한달음에 갔다 오죠. 헌데 그렇게 하지 않고 매일같이 늘어져서 저처럼 <laughs> 아침마다 잠에 빠져 있는 사람이라면 삼 킬로미터는커녕 일 킬로미터만 뛰어도 숨이 턱까지 찰 겁니다. 죽고 싶을 겁니다. 하느님은 훗날에 우리에게 너무나 아름다운 하느님의 나라, 당신의 나라를 선물해 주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나라는 그냥 들어갈 수 있는 나라가 아니라 우리가 지금 살아있는 세상 안에서 훈련해야만 적응할 수 있는 나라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심지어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걸 어떻게 배울 수 있는지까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다. 나는 마음이 겸손하다. 그리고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멍에를 매야 한다. 그리고 너희는 내가 가르쳐 주는 것을 배워야 한다. 요거 네 가지입니다. 온유한 마음, 자극적이지 않고 격한 분노를 표출하지 않고 부드러운 마음, 겸손한 마음, 하느님이라는 절대자, 그 하느님을 설명하기 위해서 오늘 일독서와 화답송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가 어떤 존재인지 아느냐? 이 하찮은 인간들아, 구더기 같은 야곱아, 벌레 같은 이스라엘아, 너희의 올바른 위치를 알아라. 함부로 나대지 마라. 나는 하느님이다. 물론 그렇게 직접적으로 얘기하진 하지만, 않지만 여기 그런 말씀이 있죠.
하느님 앞에 겸손한 영혼이어야 됩니다. 사람들 앞에 겸손할 필요는 없습니다. 사람들 앞에는 내가 가진 위치 그대로 살아가면 됩니다. 내가 주임 신부인데 주임 신부로서의 역할을 마땅히 해야 마땅하지, 그걸 그러 하지 않고 아이고 예예 신자님 예예 아이고 당신들이 원하는 대로 다 하십시오, 예예 어, 저 데리고 골프 치러 가고 싶다고요, 예 모시고 가십시오, 예 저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라면 뭐든지 다 할게요, 예 저녁마다 술 먹자고요, 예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되는 건 되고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가르쳐 줄 줄 알아야죠. 그건 엉뚱한 겸손입니다. 그냥 자기의 책임을 모두 회피해버리고 타인에게 모든 걸 맡겨버리는 엉뚱한 겸손이죠. 우리가 겸손해야 하는 건 하느님 앞에 겸손해야 됩니다. 그분이 절대자시기에 그분이 나에게 바라는 삶의 여정을 내가 충실하고 책임감 있게 살아가려면 그분 앞에 겸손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냥 쉬라고 하는 분이 아닙니다. 착각하지 마십시오. 신앙생활을 하면 무조건 좋은 거다, 무조건 잘 되는 거다, 돈 많이 벌게 해주실 거다, 축복을 가득히 내려주실 거다, 자식들 다 서울대 보내주실 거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이 세상은 선한 이들만 가득하면 쉼이겠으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원죄 이후로부터 사람들의 여러 가지 죄악상이 뒤섞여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너희는 그 안에서 수고해야 한다. 그것이 멍에가 되는 겁니다. 나와 함께 십자가를 지고 청소하는 사람이 되자꾸나. 그것이 너희 신앙인들이 최소한으로 져야 하는 십자가이다. 돈을 버는 걸 십자가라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의 생을 위해서 정당한 노동을 하는 걸 십자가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건 누구나, 그건 악인들도 하는 짓입니다. 우리의 멍에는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소명에서 비롯하는 멍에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삶을 유지해 나가려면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 안에서도 열심히 배우죠. 예. 저는 아직까지도 귀로 참외 재배하는 법 배우고 있습니다. <laughs> 귀농사 사 년 차입니다. 예. 순을 어떻게 쳐야 되는지, 그죠? 지금은 어떤 준비를 해놔야 되는지. 예. 마찬가지로 우리 신앙에서도 열심히 배워야 됩니다. 배울 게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어제 예비자 교리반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적지 않은 신앙인들은 자기의 예비자 교리 이후에 배움을 멈춰버립니다. 다 안다고 착각합니다. 아니요. 갈수록 더 모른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그 일련의 과정을 거칠 때 비로소 우리에게 안식이 선물될 겁니다. 그러면 너희가 안식을 얻을 것이다. 정녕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